오늘 아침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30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욥이 당하는 고통은 어떤 종류입니까? 자녀가 모두 하루아침에 죽게 된 것, 몸이 아픈 것, 물질이 모두 자신의 손에서 사라지게 된 것, 친구도 아내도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또 자신을 조롱하고 또 자신을 비판하는 말을 하는 것. 그런데 우리가 욥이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을 묵상하다 보면요, 좀 이상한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 주변 사람들은 욥이 이런 고통을 당할 때에 한 사람도 욥을 이해하거나 공감하지 못하고 득달같이 달려들어서 욥을 비판하고 조롱하게 된 것이겠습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이렇게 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게 되는 상황에는 평소 욥에 대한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이 나보다 더 잘 되는 것에 대한 시기와 질투의 마음을 가진 상황에서 그 사람에게 어떤 어려움이나 힘든 상황이 생기면 그것이 자신의 시기와 질투를 위로할 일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 대한 평소 자신이 가지고 있는 시기와 질투심을 가지고 짐작했던 상황들을 모두 퍼붓고 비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죄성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인간이면 어쩌면 당연한 속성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당연한 인간의 기본적인 속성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황을 넘어서야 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욥은 주변 사람들의 조롱 섞인 말로 인해서 괴로움을 호소합니다. 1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이제는 나보다 젊은 자들이 나를 비웃는구나. 그들의 아비들은 내가 보기에 내 양떼를 지키는 개 중에도 둘만하지 못한 자들이니라. 여기 비웃다에 해당하는 원어가 샤크라는 단어입니다. 이것은 업신여기다, 경멸하다 라는 뜻입니다. 지금 욥에 대해서 이런 업신여김의 태도를 보이는 사람을 나보다 어린 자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젊은 자들만이 나를 업신여긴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나를 경멸하고 업신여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욥에 대해서 업신여기고 조롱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너의 고난은 너의 죄 때문이다. 너의 자녀들의 죽음도 너의 죄 때문이다.
그렇게 평소에는 의로운 척하더니 지금의 모습은 볼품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욥이 당하고 있는 모습은 마치 예수님을 향해서 조롱하는 무리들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열광하던 자리에서 이제는 조롱하며 침을 뱉고 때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묵묵히 그 조롱과 핍박을 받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모습을 보이신 것에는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도 이런 조롱과 핍박을 받는 상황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에 그것을 하나님께 맡기고 묵묵히 참고 견디라는 것입니다. 욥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유 없는 고난이지만, 이유 없이 당하는 조롱과 핍박이지만 그 모든 것에 대해서 묵묵히 참고 견뎌야 한다는 겁니다. 묵묵히 참고 견딘다는 것은 그 모든 것에 대해서 결코 죄를 짓지 말고 원망과 불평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런 이유 없는 조롱과 핍박이 있습니까? 이런 상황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분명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런 상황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마음으로 죄 짓지 말고 기도함으로 지혜롭게 믿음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유 없이 받는 조롱과 핍박을 어떻게 우리가 다루어야 하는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욥처럼 예수님처럼 그 상황 속에서도 죄 짓지 않고 하나님께 맡기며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지혜롭게 잘 이기고 견뎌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